천구백삼십칠 년 대대적으로 중국을 침공한 일본군. 초반에 일본군은 파죽지세로 진격, 중국 영토의 상당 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삼십구 년에 이르러서는 상황이 급변합니다. 일본은 그 넓은 중국 대륙에 병력을 분산시켜야 했고 결국 더 이상의 공격이 무리인 상황에 처한 것이었죠. 또한 일본군의 전투력은 점점 무뎌져 창사전투, 노몬한 전투 등에서 일본군이 패배하던 상황. 이에 중국 국민당의 지도자 장제스는 기회를 포착하고 대반격을 가하기로 결심했죠. 그렇게 백만이나 되는 중국의 대병력이 모여 천구백삼십구 년 겨울 동계 대공세를 실시하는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는가 하니, 아이러니하게도 이 작전은 사실상 실패해버립니다. 중국군은 목표였던 우한 탈환에 실패했고 일본군에게 엄청난 타격을 입고 중국군 전투 역량이 적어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삭제되어 버렸던 것이었습니다. 장제스의 기대는 산산이 조각나 버렸죠. 중국이 이 작전에서 성공할 수 없던 이유는 중국군의 힘의 부족에 있었습니다. 이런 대반격 작전은 이 차 대전에서 소련군이 막판에 독일군에게 가했던 것처럼 적에 대한 충분한 힘의 우위를 가진 다음에 시작해야 하는 것인데, 중국군은 그런 우위 없이 그냥 인구만 많이 동원해서 공세를 가했기 때문에 실패한 것이었죠. 중국군이 아무리 많은 병력으로 공격을 가해도 전투력이 강한 일본군은 자신의 능력으로 이를 커버하면서 철도를 통해 후방에서 신속히 병력을 증원해 공격을 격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실패에 결국 장제스는 위신에도 병력에도 큰 타격을 입게 되었고 일본군은 전세가 조금은 유리해지게 되었죠. 하지만 일본군이 마냥 유리하지는 않았던 것이, 일본군은 중국군이 이만한 대공세를 펼칠 여력이 있다는 것에 엄청난 충격을 받았고 또다시 이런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니 일본은 항상 경계태세를 갖추고 중국의 병력을 주둔시켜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본군 병력은 상당수가 중국의 발이 묶이게 되었고 이것은 훗날 태평양 전선에서 큰 불리함으로 작용하게 되죠. 그렇게 장제스는 실패하기는 했지만 침략자에 맞서는 애국자로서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었는데, 그렇다면 그 반면에 마오쩌둥의 공산당군은 어땠을까요? 당연히 자신의 이익만을 우선시하던 공산당군은 이 동계 대공세에 전혀 참가하지 않고 세력만을 불렸죠. 하지만 이쯤 되니까 공산당에 대한 여론이 안 좋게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공산당은 세력만 불린다, 항일투쟁에서 쏙 빠지고 자기 입속만 챙기냐, 이런 비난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산당은 그래도 자기도 뭔가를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했고, 이런 생각을 바탕으로 중국 공산당 휘하에 있던 팔로군은 천구백사십 년 팔월 허베이성에서 일본군을 공격, 사십만 군사를 동원해 백단대전이라 불리는 전투를 전개했죠. 팔로군은 신사군과 함께 당시 중국 공산당군을 구성하는 한 축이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 전투는 병사를 집중시켜서 밀어붙이는 일반적인 정규전은 아니었고 광범위한 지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 게릴라 비슷한 비정규전이었기 때문에 특별히 일본군 자체에 대단한 타격을 입힌 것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나름의 성과를 내서 공산당군은 사백칠십 킬로미터 분량의 일본군 철도를 파괴하고 이만 명의 일본군을 소멸시켰습니다. 나름의 성과는 낸 것이었죠. 그런데 의아한 것은 이 소식을 들은 공산당의 수장 마오쩌둥은 길길이 날뛰며 화를 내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마오쩌둥이 바라는 바가 아니었죠. 원래 공산당군은 그냥 자기가 뭐라도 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조금만 공세를 가하려 했는데 그것이 자꾸 커져서 사십만 규모로 확대된 것이었습니다. 이에 마오쩌둥은 아니 우리는 일본 무찌르는 것보다 세력을 불려야 한다. 왜 굳이 전쟁을 확대했느냐 라면서 분노한 것이었죠. 역시 마오쩌둥에게는 자신의 이익만이 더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마오쩌둥이 나중에 중화인민공화국을 세우고 나서는 중국 공산당은 이 백단대전을 공산당의 대표적인 위대한 항일투쟁으로 열렬히 선전하게 되죠. 아무튼 이렇듯 국민당과 공산당 측은 서로 항일전쟁에 임하는 자세가 판이하게 달랐는데, 문제는 당연히 이렇게 하니까 장제스 측에서 반감이 나와서 공산당 저것들 자기 세력만 불리려 하고 일본과의 전쟁에는 소극적이네 하고 괘씸한 마음이 들게 되었으며, 무엇보다 이때 장제스는 크게 자극을 받았던 게 백단대전에서 공산당이 사십만이나 동원되었으니 장제스는 몇만에 불과했던 공산군이 저렇게 늘어났어? 하면서 공산당에게 심각한 위협을 느끼게 되었다는 것이었죠. 한편 마오쩌둥의 공산당 측 역시 오, 이제 우리 공산당도 단독 공세를 실현할 수 있게 되었다 하고 굉장한 자신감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때문에 국공 간의 갈등은 이를 계기로 자연스레 악화되었고, 이 갈등은 곪고 곪다가 끝내는 폭발하게 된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완난사변이라는 것이었죠. 완난사변이란 쉽게 말해서 천구백사십일 년 초 국공 양군 사이에 충돌이 벌어져 국민당군이 공산당군을 공격해 괴멸시킨 사건인데, 이를 설명하자면 국공 간에는 국공 합작 중이었음에도 서로 워낙 대립관계였다 보니 양군 간의 소규모 무력 충돌이 빈번하다가 천구백사십 년대 들어 장제스는 계속 확장하는 공산당군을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어 결국 이를 통제하기 위해 공산당군 일부를 강북으로 이동시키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때 장제스 측의 분위기는 매우 살벌했어서 공산당이 이를 거부했다가는 국공합작이 깨질 판이었고, 그래서 공산당은 굴복하고 군대에 이동 명령을 내렸죠. 이때 이동한 병사들은 공산당군 휘하의 신사군이라는 군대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동하고 있던 신사군에게 국민당군 팔만이 진격하여 포위했고 공격을 가해 신사군 일만 명을 괴멸시켜버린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완난사변인데 이것이 왜 일어났는지는 의견이 분분합니다. 공산당 측에서는 장제스가 일부러 신사군을 괴멸시켰다고 주장하는 반면 국민당 측에서는 신사군이 국민당군의 명령을 따르지 않아 반격한 것이라고 주장하죠. 어쨌거나 이 사건으로 공산당의 주력 신사군은 괴멸적인 타격을 입었고 이는 국공 간의 갈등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사건이었습니다. 공산당군이 큰 타격을 입음으로써 국민당이 자신의 우위를 보여준 모양새를 보이게 된 것이었죠. 그런데 이 사건은 일견 보기에는 신사군 주력이 섬멸되었으니 공산당의 세력이 약화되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운 하나는 억세게 좋은 마오쩌둥은 오히려 이것을 도약의 발판으로 삼았죠. 이 완난사변으로 오히려 마오쩌둥의 경쟁자 샹잉이 목숨을 잃었고 라이벌이 사망했으니 마오쩌둥은 공산당에서의 권력을 더 공고히 했던 것이었죠. 또한 마오쩌둥은 신사군을 팔로군 휘하로 편입시켜 정규군으로 재편했고 오히려 완난사변 이전보다 신사군의 전투력은 훨씬 강화되었습니다. 아무튼 장제스 입장에서는 이렇게 눌러도 눌러도 공산당은 어떻게든 성장했고 공산당의 위협은 점점 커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장제스는 사실상 일본군과 공산당 두 적과 싸움을 벌이고 있었죠. 한편 일본군의 상황은 어땠을까요? 이때쯤 되니까 일본군 초반에 파죽지세였던 기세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국공 간의 갈등이 발생하기는 했지만 어쨌든 국민당군을 필두로 한 중국의 반격이 너무 거셌고 일본 병사를 너무 많이 징집하여 군대의 질도 낮아졌을 뿐더러 병참 능력도 슬슬 한계에 접어들었죠. 무엇보다 일본은 특유의 이상한 생각이 있어서 병사들이 먹을 밥을 별로 중요하지 않다면서 병참에 소홀했기 때문에 일본군의 유지력은 더 나락으로 떨어졌죠. 그래서 이때의 일본군은 중국에서 더 이상의 추진력을 상실했다고 평가됩니다. 물론 일본은 뒤에서 게릴라를 벌이는 중국군에게 타격을 주기 위해 이른바 삼광작전을 전개하여 삼십삼만 채의 가옥을 불태우고 칠만 오천 명을 살해하는 등 화북지역의 중국군을 괴멸시키기도 했지만 전체 전황은 그대로였습니다.
였죠. 그렇게 점점 전황이 어두워지는 상황, 이때 일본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일본은 그럼에도 결코 중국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동안 일본군은 수십만 병력을 갈아 넣으면서 엄청난 희생을 치렀습니다. 그리고 근대화 이래로 승승장구를 달리던 일본군이 후퇴한다? 그것은 대일본의 위신에 먹칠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죠. 그러한 사상적 바탕 속에서 일본군은 이 힘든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정말 기상천외한 전략을 입안하니 바로 뜬금없게도 동남아시아를 점령하자라는 계획이었습니다. 지금 일본은 계속된 전쟁으로 자원줄도 말라가는 상황이었는데 이에 눈을 돌려서 동남아시아에는 석유 같은 매우 풍부한 자원이 있으니 그곳을 점령하고 거기서 나오는 자원을 바탕으로 중국군을 격파하자라는 계획을 세운 것이었습니다. 이는 당연히 허무맹랑한 소리였죠. 그러나 중국에서 밀리면 자신의 정치 기반이 흔들리는 일본 군부는 이 작전을 승인했죠. 그래서 일본은 군대를 진격시켜 동남아시아의 인도차이나 반도에 침략을 가해 군대를 주둔시킵니다. 당시 동남아시아는 사실상 빈 땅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군대만 보내면 되었죠. 그렇게 일본군의 전략은 순조롭게 진행이 되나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본을 가로막은 이들이 있었죠. 바로 미국이었습니다. 미국은 지금까지 아시아에서 침략전쟁을 벌이는 일본을 매우 위협적으로 바라보고 있었고 이 이상 일본이 팽창하는 것을 간과할 수 없다고 판단, 일본의 동남아 진출을 차단하라고 요청했죠. 그런데 일본이 이에 응하지 않자 미국은 초강수를 둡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칠월 일본의 석유 수출을 금지한 것이었죠. 석유가 없으면 모든 전쟁 기계들은 올스톱되는 상황, 일본은 이대로라면 심대한 타격을 입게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여기에 어떻게 대응했을까요? 일본 군부는 정말 미쳤다고밖에 볼 수 없는 행동을 하게 되는데 바로 미국을 공격하기로 한 것이었죠. 거의 나를 방해하는 것은 모조리 파괴한다 라는 식으로 일본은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진주만의 미 해군기지에 공습을 가했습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진주만 공습이죠. 이에 미국은 즉각 일본에 선전포고했고 일본은 이제 미국과도 싸워야 했습니다. 이 미국 일본 간 벌어진 전쟁이 바로 태평양 전쟁이죠. 이 전쟁을 다룬 영상도 제 채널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이해가 더 쉬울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일본은 중국을 상대하기 위해 동남아를 침공했고 동남아를 먹기 위해 미국을 공격한 것이었습니다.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의 연속이었죠. 그 당시 일본이 얼마나 광풍에 휩싸여 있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벌어진 태평양 전쟁이 중일전쟁에 어떠한 요인으로 작용하게 될까요? 일견 보기에는 거대한 미국을 상대로 일본은 그냥 졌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일본군은 초반에 그럭저럭 미국 을 밀어붙였죠. 인도네시아 바다에서 벌어진 자바해전에서 승리하고 동남아시아 진격작전을 통해 순식간에 동남아 전역을 차지하는 성과를 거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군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었죠. 천구백사십이 년 사월 미군은 이런 전황을 타개하기 위해 특공대를 조직하여 항공모함을 이용 일본 도쿄로 비행기를 보내서 폭격을 가했습니다. 이를 둘리틀 공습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건 그냥 기선 제압용 공격이었어서 일본의 피해는 극히 미미했지만 일본에게 충격을 주기에는 충분했죠. 일본의 상징 천황폐하가 계시는 도쿄가 공습당한 것은 일본 역사상 전대미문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미국의 사기는 드높아졌고 일본 여론은 아니 일본 군부는 뭐했길래 도쿄 폭격도 못 막았냐 하고 들끓었고 곧 이를 어떻게든 복수해줘야 한다 라는 생각이 일본에 대두되죠. 때문에 일본 군부는 자존심을 위해서라도 이를 복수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일본 해군은 미드웨이의 미군 기지에 공격을 가하여 보복을 가하기로 준비했죠. 그런데 뜬금없는 것은 이때 해군 말고도 일본 육군이 갑자기 나서서 애꿎은 중국에게도 보복하기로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왜 갑자기 중국이 나왔냐? 사실 일본 도쿄를 폭격한 미국 폭격기들은 착륙할 때 중국에 착륙했습니다. 당시 미국과 중국은 사실상 동맹 상태였기 때문이죠. 때문에 미 폭격기가 중국 저장성이라는 곳에 내렸습니다. 그런데 일본은 여기 갑자기 핀트가 꽂혀서 아니 미 폭격기가 중국에 착륙했어? 이제 보니 중국이 문제네. 중국 땅 저길 통해서 미국 전투기들이 겁나 드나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중국을 거점으로 해서 우리 본토가 또다시 폭격당할 수 있다. 저장성은 잠재적 위험 요소야 라고 생각했죠. 이리하여 일본은 갑자기 중국 저장성에 공격을 가하기로 했고 악명 높은 절공작전이 입안되었습니다. 절공작전의 목표는 저장성을 돌아다니면서 그 일대의 중국군과 항공기지를 모조리 파괴하는 것이었죠. 그렇게 작전은 실시. 일본군은 천구백사십이 년 오월부터 십팔만 대군을 동원하여 그곳을 초토화시켰고 이 개월 뒤 작전은 완료되었는데 작전의 결과는 참혹했죠. 일본군은 이때 이십오만 명의 중국인을 학살했던 것이었습니다. 이는 삼십만의 중국인이 학살된 난징 대학살과 비견될 만한 규모였죠. 그렇게 일단 저장성 초토화라는 목표는 달성한 일본군. 하지만 아이러니한 점은 정작 나중에 미국은 저장성 말고 다른 곳의 항공기지를 이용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미군은 훗날 중국 땅 대신 사이판, 괌 같은 작은 섬들을 점령하고 거기다가 항공기지를 세운 뒤 일본 본토에 폭격을 가했습니다. 사실상 일본군의 절공작전은 아무 의미도 없었던 것이었죠. 즉 일본군은 상식적인 판단으로 미래를 예측하기보다는 그냥 어? 중국 저장성에 착륙했네? 그럼 그곳을 파괴하자! 라는 단순한 감정만으로 전쟁을 수행했습니다. 이성과는 거리가 있었죠. 그런 일본군은 곧 그 업보를 받습니다. 일본 해군이 거대한 역풍을 맞은 것인데 얼마 안가 천구백사십이 년 유월 일본 해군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미드웨이의 미군 기지에 공격을 가했는데 그곳에서 미국에게 대참패를 겪고 항공모함만 무려 네 척이나 잃게 되었습니다. 이때 일본 해군은 미국을 만만히 보고 안일하게 전투를 했다가 패배했죠. 이것이 그 유명한 미드웨이 해전입니다. 이 미드웨이 해전은 태평양 전쟁의 분기점이라 불리는 전투로 이 전투 이후 일본은 승기를 잡지 못하며 조금씩 밀리게 됩니다. 그렇게 미군한테도 차츰 열세가 된 일본군, 그들은 중국까지 상대해야 했으니 부담만 더더욱 커져갔죠. 그리고 일본의 열세는 시간이 지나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천구백사십삼 년이 되자 미국은 세계 최고 수준의 산업 능력으로 무자비하게 전쟁 물자를 찍어냈고 그들의 쇼미더머니 물량 러쉬에 일본은 초반의 기세는 간데없이 속수무책으로 밀렸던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일본은 지금 중국보다는 미국이 진짜 문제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미국을 막아내는데 집중하기로 하죠. 그래서 일본 수뇌부는 중국 현장의 일본군에게 불필요한 공격은 하지 말고 그냥 현상 유지만 해라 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현장의 일본군은 여전히 본국의 말을 듣지 않았죠. 저번처럼 그들은 또 독단적으로 중국을 공격했고 이번에는 아예 섬멸작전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세 차례나 공격을 가했죠. 그러나 공격들은 저번처럼 또 실패로 끝났고 또 일본군 사상자만 생기며 아무런 전략적 의미도 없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때 일본군이 벌인 참극이었죠. 섬멸작전 중 천구백사십삼 년 십일월에 진행된 창더 섬멸작전에서 일본군은 독가스를 뿌렸는데 문제는 중국이 거세게 저항하니까 이번엔 그보다 더한 걸 뿌렸습니다. 일본군은 생체 실험 마루타로 악명 높은 칠삼일 부대 요원을 투입하여 페스트균 등 생물학 무기를 무차별로 살포한 것이었습니다. 페스트는 우리에게도 잘 알려진 유럽의 흑사병의 암흑기를 도래시킨 그 병균이기도 하죠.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일본은 자신이 뿌린 세균 때문에 자기도 피해를 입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중국군도 수천 명이 사망했지만 일본군도 일만 명이 감염되어 후송되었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까지 했음에도 일본군은 작전 목표인 창더를 점령하지 못했습니다. 일본군도 이제 한계였던 것이죠. 그러나 이렇게 무차별 공세가 퍼부어지니 중국도 한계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잘 막아내고는 있었지만 이미 전 국토의 사분의 일을 빼앗긴 상태였고 전란으로 식량 공급도 원활하지 않아서 천구백사십이 년부터 매년 대기근이 겹쳐서 중국 허난성 한 군데에서만 무려 인구의 십 퍼센트인 삼백만 명이 아사했습니다. 중국 전역의 아사자를 합치면 그것보다 더더욱 많았죠. 이때쯤 되면 중국이나 일본이나 한계의 한계까지 도달해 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불리하다고 볼 수 있는 것은 일본이었죠. 중국은 일본만 상대하면 되었지만 일본은 중국과 미국 둘을 상대해야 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게다가 미군은 계속 조여 들어와 천구백사십삼 년 이후 일본은 태평양 제해권까지 상실해버렸죠. 이렇게 되니 일본에게는 문제가 생깁니다. 동남아의 자원을 일본 본토로 수송하려면 바다를 통해야 하는데 미국에게 제해권이 넘어갔으니 바다로 수송할 수가 없기 때문이었죠. 따라서 일본은 이 부분에서 골머리를 앓는데 곧 그들은 이를 타개하기 위한 정말 기상천외한 아이디어를 냅니다. 바로 수송 루트를 다르게 하기로 한 것이었죠. 바다 말고 물자를 중국 대륙을 통해서 육로로 수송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이 계획에 따르면 보급품을 한반도, 만주, 중국 대륙, 프랑스령 인도차이나, 버마, 말레이를 연결 일본 본국에 보급하자는 계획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일본은 중국 대륙을 관통해서 점령하기까지는 하지 못한 상태였죠. 때문에 이 계획에 따르면 물자 수송로는 중국 대륙에서 막힙니다. 그렇다면 일본이 어떻게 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여길 뚫자 였죠. 중국 대륙 남북을 군대로 어떻게든 때려 뚫어서 수송로를 확보하기로 한 것이었습니다. 그 악명 높은 대륙 타통 작전의 시작이었죠. 이를 일명 이치고 작전이라고도 하는데 거대한 대륙을 뚫으려 하니 이 작전의 작전 거리는 무려 이천사백 킬로미터나 되었으며 군사도 무지막지하게 많이 필요해서 오십만 명이나 되는 병력이 동원되었습니다. 일견 보면 야, 이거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 싶지만 일본은 우악스럽게 이 작전을 밀고 나갔고 결국 작전이 실행되었죠. 참고로 저번에 일어났던 중국군의 동계 대반격이 최대의 반격 작전이었다면 대륙타통 작전은 중일전쟁 최대의 공세 작전이었는데 과연 이 어마어마한 규모의 작전은 성공하게 되었을까요? 과연 일본은 육상 수송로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이에 대해서 그리고 중일전쟁의 결말에 대해서는 다음 편 최종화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별별 역사였습니다.